안녕하세요. 여기는 솔트베이 경기도 시흥에 있는 골프장인데요. 오늘 좀 특별하게 제가 같이 일하는 우리 프로님들이랑 같이 라운드로 왔습니다. 여기 왜 백에 있지? 백 내리고 깜빡하고 놓고 가셨나? 옆에 연습장이 저렇게 레인지라고 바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클럽하우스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늘은 같이 하시는 분들이 다 유튜버를 하시고 좀 특별한 분들이어 가지고 재밌게 치기 위해서 2대2 팀전으로 게임을 할 거예요. 어떤 게임을 할 거냐면, 전반 9홀은 스크램블을 할 거고요. 그리고 또 후반에는 worst ball, 이렇게 할 건데 이따가 경기 내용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골프장 입장해 보겠습니다. 추워. 생각보다 추운데요. 아직 오전 골프 하기엔 좀 추우니까 따뜻하게 잘 준비해서 감기 걸리지 않고 재밌게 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하시는 프로님들입니다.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바로 연습의 에런황 황준호 프로님이시고, 오늘도 골프 연습, 예, 소범준 프로님, 그리고 우리 스천김,
안녕하십니까. 예.
네.
네, 스윙 천재 김민준 프로님입니다.
네.
네. 오늘 제 설명 들으셨죠? 오늘 게임 할게 스크램블, 예, 베스트 볼로.
스크램블, 베스트 볼. 네. 네, 언더파로 많이 갈 수 있고 잘 친다면.
네.
<laughs>
저희는 언더파 기대 안 해요.
아, 그래도 쳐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laughs> 상태가 엄청 나쁘지 않은 상태라면.
마음을 내려놓고 치는 게.
<laughs> 저희 팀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스천김하고 한 팀이고, 그리고 저렇게 두 분 오늘도 골프 연습팀. 이 팀의 닉네임은 골프 연습팀입니다. 이제 우리는 팀 스천?
예, 팀스천.
오케이. 네. 그러니까 게임 방식이 단순해요. 그냥 둘이 쳐가지고 팀으로 쳐서 서로 생각 상의해가지고 이제 좋은 위치에서 플레이하는 거예요. 예. 네. 저도 몸 풀려요. 너무 추워요. 아, 춥다. <laughs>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죠.
아, 무슨 몸을 그렇게까지 풀어요.
스트레칭은 여기 따로 하시는.
시합 나온 줄 알겠어.
이거 봤어요, 저. 이거 국가대표분들이 이렇게 풀거든요.
뭐. 아, 진짜?
네. <laughs>
아, 나는 몸도 안 풀고 치는데.
난 10시까지 레슨하고 하는데.
저 1시간 자고 왔습니다.
아, 진짜요?
예.
저 오늘 딸 기저귀 갈고 왔어요.
샤, 와.
와.
뭐지?
나도 찍어.
너무 빨리 치는데?
졌다.
<laughs> 티샷 보고 바로 게임 끝난 것 같은데?
나 못 맞출 것 같은데, 공을?
아, 이거 큰일 났네?
샤.
뭐지, 이 팀은? <laughs> 잠깐만, 이 팀 뭐지? 너무 똑바로 가는데?
아, 나 약 먹어야 되는데 근육 이완제.
<laughs> 나 청심환 먹어야 될 것 같아. 무슨 공 이렇게 다 똑바로 가. 샤. 왼쪽에 오비랬어, 도원아. 말리지 마.
어디 갔죠?
위로.
아니, 레슨 안 하고 연습하세요 요즘에? 두 분? 오늘도 연습, 뭐 지금 바로 연습 그래서 그러신가? 너무 똑바로 가시네.
전 제 공을 못 봤어요.
아, 너무 빨래줄이어서 예, 볼 필요가 없었어요. 자, 일단 제 공이 찍혀서 뽕샷이 나왔어요. 뽕샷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예, 저는 이 공 가지고 우리 스천김 옆으로 가겠습니다. 다들 엄청 잘 치셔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아직 기회는 있다. 열심히 치겠습니다.
저는
내가 먼저 칠까?
제가 먼저 칠게요. 형 측정기 없죠?
어, 없어. 너 있어?
아니요?
아, 스천김 있을 줄 알았지.
없어요?
어.
팔았어요.
아, <laughs> 왜 팔아 그거를. <laughs> 이제 시합 안 뛴다 이거지. 샤. 와, 너무 좋은데? 튀어.
짧다.
아, 좀 짧네.
샷. 가야 돼. 응. 프로는 달라.
그러니까.
프로는 프로다.
아, 연습팀 확실히 달라. <laughs>
어.
자, 이것도 빨래줄이야. 핀 왼쪽 뒤, 거의 핀 방향으로 하나 떨어졌었는데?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었어.
네 분 다 올라가시는 네 분 다 올라갔네요.
어디가 보여요?
하나, 둘, 셋. 아, 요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아, 있네.
네 개 다 있어요. On 되셨어요.
네. 자, 스청김 공 집으세요.
붙었어요?
저 앞에 있어요.
붙었어요?
뭐야? 오, 신발 굽이 높아졌어. <laughs> 이게 뭐야?
가라. 가라. 식사 안 하셨어요? <laughs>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그렇지. 오, 오케이. <laughs> 뭔가 옆그립 잡으시니까 무서운데? 와, 오케이. 자, 이러면 첫 홀은 드로우 파.
많이 추우신가 봐요?
그러니까 진짜 추운데?
<laughs>
큰일 났어 진짜.
Good shot.
샤.
오케이.
야, 역시 PJ는 다르다.
절로 간 거 같은데?
형! 벌써 클럽하우스 가려고 하면 어떡해요? 네?
아, 추워. 집에 가고 싶어. 아, 보기만 해도 정신없죠? <laughs> 죄송해요. 제가 지금 오늘은 카메라 두 개를 이용해서 찍고 있거든요. 거의 뭐 플레이어가 아니라 카메라맨이에요. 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샤, 와, 뭐야, 이거 two on 공략 하신 거 아니에요?
야.
저게 낫지. 두 분 다 주소. 주세요, 공. 공 주세요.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공 한번 닦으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클럽 주세요.
아, 알게 모르게 쿠사리 주네 수청김. 나 카메라맨만 할까 그러면. <laughs> 죄송해요.
<laughs> 형, 제 공 옆에다 붙여놓으면 어떡해요?
아, 그러니까 내가 <laughs> 공 집기가 좀 싫어가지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대박이네. 졌다 갖다 놓냐.
알아서 해.
되게 무책임한.
알아서 해. 내가 말했다고 또 내 탓할 거잖아.
에헴. 어이쿠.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어이쿠. 아.
어떻게 된 거야?
52도로 쳤어야 되는데 잘못 쳐버렸네.
52도로 칠까요? 52도.
좋은 선택입니다.
아, 웨지 완전 연습 많이 하셨네요.
아, 그럼요.
범프 샷. 스핀이 많이 생겨야 범프 샷이죠?
와,
그쵸? <laughs>
진짜?
새벽에는 이 한국 잔디가 이 키높이를 설정해 주거든요. 제 키높이 지금 벗어났어요.
여기 흙이야 뭐야.
지금 자신감이 지금 하락됐거든요.
야, 이거나 보라고.
키높이는 잘 쳐야지.
네. 아, 또 짧아.
다 다쳤어.
Go! 아,
나도 안 봤어요.
<laughs> 그렇군요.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네. 네. 아, 그래요? 애매할 때? 아, 네네.
그러니까 지나가게 치실 거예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느낌이세요.
네. 아, 그렇구나. 아, 뒷땅 아니에요?
아,
<laughs> 네.
조금 너무 약간 공을 소프트하게 다뤄치시는데? <laughs>
<laughs> 아, 자, 이번 홀도 네, 비겼습니다. All square.
샤. 어우.
무서워서 못 치겠어요. 무슨 드라이버 다 그렇게 다 똑바로 쳐요. 좀 나가는 것도 보여주고 그러셔야지.
네, 이 드라이버 사기예요.
아, 이 드라이버가 사기예요?
네.
드라이버 어디 건데요?
타이틀 겁니다.
아, 타이틀. 내 것도 사기인데? 아, 아직 사기 아니야. 나 이거 돼야 사기지, 아직.
와.
샤.
자, 이도원 프로님, Catch me. Catch me 뜻이 뭐죠?
아, 그냥 의미 없이 그냥 지웠어요. 뭔가 할 게 없어가지고 바꿀 거예요, 이제.
Touch me로 바꿔주세요.
아,
<laughs> 네.
어우.
오케이, 컷 자를게요.
제가 드라이버 미스 했거든요. 근데 스청김 볼이 벙커에 빠져가지고, 예, 미스샷 친 제공 위치에서 치는 게 더 좋습니다.
드디어 이제 이도원 프로님 볼로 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도 이 세컨 샷은 항상 잘 쳐주셨는데 지금은 잘 못 치셨네요. <laughs> 네, 오케이. 네.
프로님 볼로 치실 거죠? 저거 집어드릴까요? 롱퍼터 제발.
약하다.
안 들어가도 돼. 붙기만 해라 제발. 부담 주지 마.
오르막이 되게 심해.
아, 부담스러워.
오르막이 심해요.
아.
오늘 황프로님 아침을 안 드셨나요?
<laughs> 다음부터 만나서 밥 먹고 쳐요. 네.
아, 만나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침을
3대 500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3대 72타 치신다고 합니다.
3대 72타는 어떻게, 3대가 뭐예요?
네. 세월의 72타.
아, 세월. <laughs>
나이스 파. <laughs> 네.
<laughs> 나이스 뭐야, 나이스. <laughs> 나이스 뭐야.
매너 플레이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
마음속의 소리가 <laughs> 들렸나요? <laughs> 네.
너무 명확하게 딕션이 너무 좋았어.
마음속의 소리가 아쉬워요 이렇게 했는데 내가 네.
나이스.
와, 뭡니까 이거?
와.
오늘 테스트 나갔어야 됐네.
스톱.
안 돼.
스톱.
아, 당연하죠.
네, 감사합니다.
언제
네, 우리 수청김이 파에서 저는 네, 스킵하겠습니다.
네. 네. 오.
식사를 어떻게 좀 지금 하실까요?
<laughs>
<laughs> 어떻게 식사거리 좀 드려요? 어떻게? <laughs> 지금 몇 번 홀이죠? 5번 홀이요? 이제 5번 홀 간다고요? 여기가 4번 홀이요? 아, 저 한 6번 홀 된 줄 알았는데?
설마 여덟 번째?
<laughs> 아, 되게 안 끝난다.
코스예요.
벙커까지 몇이에요?
아.
아니, 280이라고 했잖아요. One on 시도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여기로 그린으로 가는 직선거리가 280이고,
예, one on 시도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앞에서가
아, one on 시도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는 안 나요.
보니까 한 200, 거의 그린하고 거의 비슷해요.
아, 에이, 남잔데 one on 해야죠. 아이, 에이, 남자가.
아, 하트 벙커가 275, 80.
왜 one on 된다고요?
아, 예, 여기 지금.
프로님?
네.
언더아머시니까 많이 나가시고.
네.
샷.
아니, 피니쉬를 놨는데 왜 공이 똑바로 가? 아, 나 이해할 수가 없네.
잘 갔습니다.
피니쉬를 놔야 똑바로 가나?
마스야마 히데키 샷이라고.
아. <laughs>
<laughs> 마스야마.
샷.
자.
페어웨이.
와, 하나 잘 맞았네. 왜 이러지? 왜 맞았지?
오.
이상하네. 에? 아, 여기서 치는 게 낫다는데 따로따로 놓고 치고 싶네요, 지금.
아, 지금 약간 그죠?
<laughs> 오, 오, 진짜. 오, 진짜. 수청김 보여줘. 나이스. 오. 저 치지 마요?
네. 네?
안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저 치지 마요?
너무 잘 갔어요.
네, 들어가 있어요.
어.
클럽하우스. <laughs> 네.
<laughs> 클럽하우스로 들어가 있으래. 들어간다. 안 돼.
안 돼! 와! 소프로님 버디 성공으로 원다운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수천개 뭐 하나 몰라.
떨어졌어야 돼.
죄송합니다. 그나마 제일 잘 쳤을 때가 연습 많이 하고 항상 오비 나도 엄청 세게 치고. <laughs> 그 어느 순간부터 아, 내가 일정한 거리를 보내기 위해서 컨트롤을 잘 해야 되겠구나, 일정한 힘으로 치자 하고 80%의 힘으로 치려고 노력을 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80대를 치기 시작했어요.
반대로 가네요.
<laughs> 네, 반대로 가더라고요. 이제. 오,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진짜 한 건 했어.
네, 진짜 딱 한 건 했네요, 그죠? 진짜 딱 한 건 했어. 아.
트릭스죠.
근데 안 서요, 공이?
좋죠, 오히려. 많이 나가니까.
<laughs>
<laughs>
와, 나이스. 와, 막았어. 야. 오, 안 들어가. 안 돼. 전반 홀을 스크램블을 하고 마무리를 했어요. 근데 저희가 진행도 조금 늦어질 것 같아가지고, 네, 저희가 계획을 좀 수정을 해가지고 원래 worst ball을 후반에 치기로 했는데,
진행이 늦어져. worst ball은. 네. 네, 진행이 조금 생각보다 늦어서 저희가 그냥 스크램블로 계속 가는 걸로 하게요.
그쵸, 예. 네. 다음에 대신 worst ball 할 때 제가 연습을 좀 해올 테니까, 예, 다시 한번, 네, 기회를 잡죠.
<laughs> 네, worst ball 하면 진행 진짜 느려져요.
근데 재밌긴 한데, 예, 서로 이제 거기서 싸움이 일어나거든요, 이제.
네.
<laughs> 팀 내 분열, 네.
의가 상하죠. 예.
<laughs>